대청댐, 보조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이뻐, 여자. 너무.
<laughs>
아우, 상큼해.
어?
아유, 상큼해, 아주.
아, 그래, 상큼해. 맞아. 네 표현이 맞아.
아유.
상큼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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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왜 그래? 우리 누나들도 상큼해.
안 상큼해!
살쪄서 안 상큼해. <laughs>
<laughs> 대청호 주변길이 그늘이 많아서 좋아요.
좋은데, 여기?
자전거 타기가 참 좋은 길들이야.
직진해서 갔는데
나도 처음 오는 길이에요.
저 위에 가서 쉬어. 바람 부는데 여기 바람 안 불어.
힘내라 힘.
아유씨. 안 가, 안 가.
짧아 짧아. 여기가 다야. 속도 안 속도 뭐 나도 처음 오는 길인데 내가 알아. 다 왔다 다 왔다. 막 욕하는데?
딴 길로 가.
<laughs> 아, 산골짜기에 이런 저수지가 있어?
못 내려.
낚시 잘 되겠는데, 물 색깔 보니까. 맑지도 않고 낚시하는 사람이 없다. 근데 초반에 빨딱 서가지고 고생 좀 했지 뭐요. 좋네 여기. 되게 좋다.
여기는 가을이 와버렸어.
여기가 구룡산 마을 도로니까 다 올라온 거예요. 저 새소리가 요즘 자주 들리는데 되게 이뻐, 새소리가. 새소리에 개소리에 닭소리에 다 들리네.
아유, 힘들어.
오, 등더워. 대청댐 1코스보다 여기가 훨씬 쉬워요. 왜 구룡산 시작도 하기 전에 미씨는 자리 깔고 앉았어.
아우, 더워. 아우, 땀이 너무 나네.
아우, 여름에 어떻게 탈까 싶다.
우리 포도당 하나씩 먹을까?
어려서 나면 돼. 식당에 많이 있나 보다.
자, 신나는 누나들로부터 재밌는 다운. 하호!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란 말이야!
야, 나
올라가, 올라가!
나 바퀴!
안 돼.
<laughs> 여기도 대청호 500리길이야.
몇 킬로? 7구간이라고?
여기가 20몇 구간일걸?
오.
출발. 왼쪽.
뭔 소리야.
그.
얘네들은 올라가서
두 번째 앞에.
아니 왜 거기를
여기 타고 올라가야 되는 데인데요? <laughs> 왜 내리는 거야? 빠져나가, 빠져나가.
그러면 속도 줄이는 거야.
이렇게 빠져나가면 되지. 그렇지. 넘어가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야!
아빠야!
오,
지금 풀이 약간 우거졌네.
이지!
<laughs> 나 인형을 위해서 나뭇가지를 꺾어주려고 했는데 제가 잘 안 꺾였어. 아, 따봉! <laughs>
따봉!
따따봉이다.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일도 아니요, 일도 아니요. 그냥 올라가.
약간의 급경사. 아, 팀장이야, 뭐, 이쯤이야, 뭐. 까이꺼, 뭐. 아후.
정말 이거 순간 점프하려고 했어요.
<laughs> 나도 인형이가 잘로 갔으면 나도 갔어.
네.
약장님이십니다.
인형이가 아까 거기 점프 뛰었으면 조회수하고 그냥 저기가 그냥 확
아,
<laughs>
떨어졌네 그냥.
순간 나 점프하고 싶어서.
맞아.
아, 이거 점프다.
붕 날랐으면.
붕 날랐으면 그냥 오늘
근데 왜 피했어?
아니,
대박 치는데.
난 순간적으로 난 봤는데,
하면서 손만 이렇게 하면 돼.
넘을 뻔했어?
와, 순간적으로 봤는데 거기를
할 수
어떻게 해야 되나?
마음의 준비가 안 돼가지고 <laughs> 나 못 뛰겠더라고.
있겠지 않아요? 순간, 아, 이거 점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우회했어, 그래서.
아니, 이렇게 해서 다리만 떠갖고 이렇게 손만 이렇게 조금만 내리지.
연회장님 여기 기억상에 재미없다며.
나 일이 빠진 기억이 나.
너무 오래된 일이라.
여기 빠지는 데 있어요?
그 좌측 빠졌거든요.
아, 왜 재밌는 데를 봐.
그거 좌측이 어디지?
여기 길 있어. 여기 밑으로 가서 가면, 요 밑에서 밥 먹고 그랬잖아. 점심 먹고 그랬잖아.
여기에요.
그 이 길인데.
응.
우리 저쪽으로 탄 적이 없는데.
너무 오래된 일이라. 아우, 완전히 스트레스 날려.
그러니까 거기서
쳐, 그냥 쳐 올려, 쳐 올려!
그냥 노브레이크!
노브레키, 스피야, 노브레키!
그냥 달려! 여기까지 올라와, 그러면!
네네.
그냥 달려!
얘 거기서 왜 흔들거려?
어머머머.
아이고, 아이고, 노브레키 하면 안 굴러도 올라와, 저절로.
아, 체리키님이 좀 늦는구나.
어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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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지?
재밌었지?
재밌지?
<laughs> 너 앞에 가봐, 이제. 언니 가방 밀게.
자, 자.
자, 가자.
올라가, 올라가. 내리기만 해.
아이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인형 올라가.
됐어요. 아이고, 성공.
다 올라왔어.
어머야, 저거는 뭐야.
왜 여기는 내리는 거야? 저기서도 힘을 너무 썼구만.
이제 좀만 쉬어, 그러면. 와.
회장님이 신나갖고
응.
빨리 오래.
나 여기까지 한 번 안 오신 줄 알았는데 아까부터 불렀어.
너브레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화이팅!
올라가, 올라가.
인형아, 나 감기 먹어서 미쳤나봐.
그치?
예.
그치, 그치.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리 감기고 먹은 여자야.
강기부 나도 먹어야 되겠다.
아유, 아유.
오호.
여기까지.
으쌰, 으쌰.
여기야?
<laughs> 얼마, 얼마. 따라가. 아직도 꼴찌야, 맨날.
아야, 여기 원래. 아유.
<laughs> 계단. 아, 이거 계단 타도 되는데 이거 못하겠어. 뽕이 없어갖고 바퀴에.
나는 싫어하는데. 저 중심 잡혀? 용기 내고 타. 아예 안 할 거면 말고.
중간에 못 쓴다. 무조건 내려가야 된다.
고민하면 안 해야 되는 게 맞아. 자신 있을 때 가야 돼. 고민하면 안 되는 거야.
시작했으면 끝까지 가야 되는 거야.
그냥
파이팅!
해야겠어.
타라 소리 안 했는데 난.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우리 남편들하고 탔으면 남편들하고 하면은 해해 와 따라와 하면은 응 하고 간다.
할 수 있을 거 해, 그랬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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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짧긴 한데.
아니 이게 낙차가 약 낮아 여기는.
그렇기는 해.
충분히 탈 수 있는 데야.
탈락 언니는?
발전하자고
되지.
아니, 해피 왜 그러는 건데?
안 돼.
타면 되는 거야, 여기. 어려울 거 없어.
언니, 근데 저 의자에, 체어에 처박히면 어떡해?
아니 상관없어 저 의자하고.
그래요?
<laughs> 안전을 위해서 타지 마. 거린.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물줄기가 시원하다.